걸릴 것 같으면 그 신호 주세요.
네. 중앙에서 두 마리 모였을 때.
네네네. 저희 오른쪽 갈게요. 여기, 여기, 여기.
그죠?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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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걸었어요.
오케이. 왼쪽으로.
아, 이거 딜 보니까 그냥
아고.
어,
이번 턴 내로 깨겠다.
아,
오, 나 너무 날라갔는데? 뭐야, 피 벌써 다 깠어.
두 번 까였어요.
나도 두 개 까였다.
아,
이거 거리 가까웠으면 무조건 넘겼다.
아니 제가 렉이 생각보다 걸려가지고요.
어, 나도 렉 걸려가지고.
아,
그럼 이렇게 한 번에,
딜은 좋은데?
세용이 형 한 번에 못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또 bind cool 돌린 다음에 기다려야 돼요?
우리 같은 경우는 그냥 까는데 그냥 여기 자신 없으면은 bind 기다려야지.
음. 아, 렉만 안 걸렸으면 이거 데카 안 날라가는데.
네, 제가 렉 걸려가지고 딜을
아, 아니, 저도 렉 걸려가지고. 감사, 확인. 아,
아니, 검은색만 패도 돼. 검은색만.
검은 놈만 때려도 돼.
검은 놈만.
아, 그래? 좀 아픈데?
안돼 안돼 씨.
뇌정지 오는데?
아, 의지 썼는데.
그냥 계속 피하고 있으면 되나요?
그냥, 예, 그냥 죽으면은 뻑이고. 이 정도 딜, 근데 이 정도면 그냥 레지링크 이용해서 넘어가도 될 것 같긴 하네요.
그럼 극딜 한번 박아볼까요? 데몬베인 안 썼는데. 나 데몬베인 한번 박아볼게.
전기.
아, 사라졌네.
오, 예. 그럼 드마 써요, 드마. 드마 안 쓴 것 같나? 드마 있네.
네.
나 뭐야, 뭐에 죽은 거야?
아, 가서 그만 쓸까요?
근데 지금 드마 써도 안 죽긴 해요. 검은 놈 맞으니까 검은 놈 피해, 지금.
와,
검은 놈만. 왼쪽에.
왼쪽으로.
아이고, 지금. 검은 놈만.
아,
아이고. 드마 그냥 뭐. 오케이. 드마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. 좀만 더, 좀만 더.
아이고.
뭐 때문에 죽었지? 아,
아, 씨. 아, 뭐, 봤는데.
<laughs>
아, 나, 살려준매.
오케이, 넘어갔다.
너무 아픈데?
6대 가까웠네.
<laughs> 아니, 5데카 남았는데?
멘탈, 멘붕 온다.
아,
5데카 남았는데?
저도요.
그 해도 리필 좀 해주세요.
해도 방금 모르고 눌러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좀 이따 드릴게요.
나 피가 왜 없냐?
처음에 그럴 수 있어.
녹스.
이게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다르네.
이거 혼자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그니까.
<laughs> 아니.
저 35초. 본능 보고 가자.
권능 보고요.
아파.
뭐야.
회오리 감자.
메테오.
안 돼.
아이고. 아이고.
아우, 씨.
<laughs> 원래 처음엔 다 그래요.
오른쪽. 아,
오른쪽. 오, 왜 이렇게 아파, 씨.
좋았어요. 아, 네.
메테오, 메테오.
세요.
아니.
이제 여기서 블링크 써요, 블링크.
아니, 아니, 씨.
아이고.
<laughs>
와, 손 개꼬여.
아, 2패에선 안 죽는데 1패에서 너무 많이 죽었다.
이렇게.
왼쪽, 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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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안 죽었다. 나이스. 해도가 날라갔네, 근데.
해도 아까 써드렸는데.
쓰자, 이거 받자마자 날라감. <laughs>
아, 넓다, 생각보다.
다음 3분 극딜 돌면 가죠. 극딜. 프레이랑 조디야. 감자 떨어져요.
어허. 아이고.
어?
아, 그 흰색 저주랑
Meteor, meteor, 왼쪽에 meteor. 여기에서 채공 쓰시고.
아, 위점 채공 쓰면 살 수 있어요?
무조건 산다고 봐야죠.
와, 위점이 없어요.
비숍도 그냥 살아요. 그냥 여기는 오복도.
그 프레이 몇 분 남았어요?
1분이요, 1분.
점프하고 쓰면 돼요.
1분? 그럼 좀만 천천히 쓸게요. 뭐야, 왼쪽 아니에요? 왼쪽, 왼쪽, 왼쪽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아, 가운데요?
가운데요.
아, 나 잘못 봤다.
아,
아, 죄송. 나 왼쪽으로 뭐 하는 거 봐서 왼쪽인 줄 알았는데 잘못 봤네. 네, 생각보다 어렵다. 근데 2페에서는 1데카밖에 안 했는데 1페에서 개 많이 까였어.
이게 한 번에 두 개씩 또 까이나요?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까이는 거지?
그 메테오가 아니고 메테오다.
네요.
온다, 온다. 아, 너무 헷갈린다 진짜. 점프하고 이제 프레이 돌았지 않나? 감자, 감자, 감자.
프레이 곧 돌아요. 돌았어요.
오케이.
한번 넣을게요.
가자. 3패 갈 것 같은데? 응? 가송님 어디 갔어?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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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와,
아, 날라갔다, 데카.
권능 이거 권능 봐주는 사람 없나? 시간?
그니까 권능을 못 봤네. 너무 어려운데?
그러니까,
나 근데 왜 데카가 왜 이렇게 없지? <laughs>
메테오.
아, 이게 권능을 봐줘야 되구나 하면서 못하겠다.
아이고, 씨. 채공한다는 게 일로 와버렸네. 아, 저 데카오시네. 죄송해요.
우와, 우와. 너무 빨리 죽는데, 비숍이 진짜.
비숍 없으면 어떡해. 힐이 없잖아.
<laughs> Fountain. 뭐야, 나랑 키라김 남은 거야? 무빙. 키라김 데카 몇 개 남았어?
와, 키라 데카 9개인데?
9개야? 지리네.
바꿔줘.
안 보여, 안 보여. 왼쪽이야? 아, 갔다. 휴. 나 극대 돌았는데 쓸까?
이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뭐 봐야 합니까?
가자. 그 손가락, 손.
아, 와, 검마 손볼 시간이 없는데.
야, 너무 아픈데? 야, 너무 아프다, 너무 아프다.
아, 이게 3패구나.
왜 죽음? 나 일단 그냥 살아나. <laughs> Meteor, meteor.
죄송해요.
아, 나 그냥 렉 걸려도 화공을 켜줘야 되나? 아, 진짜? 이거 2트 때 3패 무조건 갈 것 같은데? 1패, 이거 1패 때 렉 걸려가지고 데카 날린 거 말고는 나 죽었어. 오케이. 근데 생각보다 2패에서 너무 살만한데? 1패 bind cut 되면 웬만하면 데카 안 날릴 듯? 음. 아, 근데 3패 어떻게 하냐, 그러면? 키나김 화공 켰어, 근데? 아, 아, 개웃기다. <laughs> 아, 아깝다. 3패 갈 수 있었는데.
아, 보고 있는데도 뭐해 죽었는지 잘 안 보이는데.
까비. 이거, 본능 봐주는 사람,
잘 까져요, 잘 까져요.
그거 생각을 못했, 아,
중간인데. 저 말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손 나오고 떨어지는 거죠. 네.
일단은,
PC방 가야 되겠는데요? 적극 딜렉 장난 아닌데?
근데 딜 보니까 3패는 무조건 감. 딜 너무 세.
네네.
음. 6stack 쌓은 상태로 입장해야 되나?
근데 5stack에 들어가면 10초 내로 쓰니깐요. 네, 10초 후에
아, 5stack 쌓고 10초 후에?
입장하고.
그러니까, 이거, 다음 try 갈 때는 이제 스택 쌓은다고 할 때 제가 파장을 드릴게요.
네, 바로 6stack. 네네.
그러면 이제 쿠님 이제 입장을 딱 됐을 때 입장을 해가지고, bind 딱 이제 걸릴 것 같다 하면 이제 콜 주시면 저희가 가가지고 뒤에 넣으면 되니까, bind 그럼 그래야.
아, 네. 아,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요? 아, 아니, 동영상에는 왼쪽에 가서 넣더라고요. 왜 왼쪽에서 넣지 이랬는데. 아, 오른쪽에서, 여기서, 여기 말, 그 흰색 처음에 여기 있잖아요.
음,
여기서 딜 하다가 애들 여기로 떨어지면 두 마리, 예.
음, 음. 뭐, 첫 try니까. 뭐, 키라기 언제 나와?
왼쪽에, 예,
2패 깼어, 근데?
네네.
<laughs> bind 깔아놓고 bind 건다고 해야지.
아, 왼쪽을 찍으려고 올 때, 예, 예, 하늘 떴다가 내려올 때 말씀하시는 거죠.
음. 근데 10분 찍 해버렸네.
아, 일단 근데 제가 거의 딜을 많이 못 넣었던 것 같아요.
아, 1패에서 렉 걸려가지고 데카가 너무 많이 날라갔어.
엄청, 울투 타수 높은 캐릭이 있어요? 아, 용가리 때문에 그런가?
맞아. 1패에서 6개 까였어. 7개인가?
아, 조디악이,
음.
아, 아니, 소원을 제대로.
맞아. 내 거 대슬 이거 데몬베인만 써도 500탄데.